네, 안녕하십니까. 2025 제131주년 동학농민혁명 전국축구대회 결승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합경기장에 나와 있고요. 이제 경기 이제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까지 왔습니다. 네. 8강전 정읍시 전주시 그리고 대전 서구 고창FC 그리고 정읍시 대전 서구 이게 중계를 하고 이제 결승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읍시 대 익산시, 익산시 대 정읍시의 맞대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결승전에는 좀 변동 사항이 있는데요. 원래 25분씩 해야 할 경기가 전반 25분, 후반 25분을 해야 할 경기가 익산시 쪽에서 체력이 힘들다고 해가지고 전반 20분, 후반 20분으로 하는 걸로 허락이 떨어져서 전반 20분, 후반 20분으로 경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 20분, 후반 20분 경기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양한 결승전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진 촬영과 함께 이제 경기 서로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선수 명단 알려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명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산시 선수 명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태준 선수부터 시작합니다. 원광축구단이군요. 네. 아는 팀인데요. 네, 원광축구단. 네. 그리고 성종필, 그리고 김세권, 김진남, 그리고 유동철, 조명진, 그리고 김종기, 오성호, 박인배, 황기택, 그리고 이창주, 백명기, 그리고 유영희, 그리고 방영수, 박경원, 김영훈, 그리고 김칠성, 김성기, 김목출, 그리고 강영배, 이인규, 그리고 오정석, 박영수, 그리고 선진희, 그리고 최도진, 그리고 박상민, 유현택, 그리고 권서고, 그리고 신원호 선수가 이렇게 차례대로 선수 명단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정읍시 선수 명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건 골키퍼가 김영건 골키퍼로 키퍼 착용했습니다. 그 김영욱, 유화종, 서재호, 이동강, 그리고 이성일, 그리고 성홍국, 그리고 김성식, 김학수, 엄지성, 그리고 이진철 선수가 안 뛰는군요. 이진철 선수가 후보로 명단 세어 있습니다. 서장기, 김관표, 그리고 허두길, 양인석 선수가 뛰고요. 출전 선수고요. 그리고 김상기, 김효준, 김재수, 그리고 정혁재, 박우성, 이동성, 그리고 재우성, 그리고 이석신, 김용대, 그리고 남대용, 그리고 이성열, 그리고 정강옥, 이재준, 그리고 김상철, 조만호 선수가 이렇게 차례대로 선발 라인업 올리겠습니다. 자, 이제 결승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은 익산시에서 체력이 좀 힘들다고 해서 자원에서 덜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전반 20분, 후반 20분으로 경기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산시의 선수 벤치고요. 정읍시의 선수 벤치입니다. 원래 25분 해야 할 경기가 20분으로 5분 단축돼서 20분씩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전 익산볼로 출발하겠습니다. 전후반 비기면 바로 승부차기 이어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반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익산 볼로 전반전 20분, 후반전 20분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한 번 쉬고 있고
자, 반대쪽으로 주면서 천천히 볼 전개 이어지고 있습니다.
PK까지 가는 시간이 좀 걸렸지.
자, 정읍시가 볼 따내면서, 자, 세컨볼, 자, 그대로 걷어내면서, 자, 길게 돌리고 있습니다. 자, 익산시가 목포시 상대로 승부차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왔고요. 그리고 정읍시는 대전서구를 2대0으로 꺾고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정읍시 경기가 한 경기, 두 경기, 세 경기, 지금 네 경기, 다섯 경기째 지금 하고 있네요. 네. 네. 아니, 선수가 좀 정읍시 아는 선수가 좀 있어가지고 많은 중계를 느끼곤 합니다. 자, 정읍시 공격. 자, 천천히 빌드업 나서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패스 전달해줬고 앞으로 길게 크로스. 자, 김재수 선수가 롱패스로 걷어냈고요. 자, 익산시가 볼을 받아놓고 천천히 압도적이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롱패스 좋아요. 자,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툭툭 치면서, 자, 김칠성, 자, 뒤쪽으로 패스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자, 롱패스가 잘리면서 정읍시 볼로 이어갑니다.
자, 1분 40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는 정읍시. 톡톡 치면서 자, 공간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패스 주면서 천천히 자, 빌드업 하면서 야금야금 공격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정읍시. 자, 정읍시가 개최지 정읍에서 하는 만큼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경기 풀어가고 있고요. 지금 익산도 지금 다른 대회에서 제가 옛날에 좀 익산시 그 50대, 60대, 40대, 30대, 20대 중계한 적이 있어가지고요. 그때 20대였나요? 익산 20대에서 4강까지 진출하는 중계를 했었는데 잘 하더라고요. 익산시 그 20대 팀들이. 그래서 그때 20대 선수들 좀 알았으니까요. 그때 2020년도였나요? 자, 그리고 왼발 중거리 슈팅, 수비 골절. 2020년도 때인가? 익산시 그 20대 하고 군산시 20대하고 경기 중계한 적을 있는 4강전 했는데 아쉽게 1대0으로 지면서 떨어진 적이 있는데요. 그때 3위 하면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던 익산시입니다. 익산 하면은 또 보석이 또 유명하고요. 보석이 또 유명하면 이제 또 익산시청 뭐 전국적으로 뭐 문화축제들이 많습니다. 익산시에서. 익산 뭐 금마 뭐 축제도 다양하고요. 반대쪽에서 익산 하면은 보석이 유명하다고 하던데 보석 말고도 더 다양한 먹거리들이 익산시에서 많습니다. 비빔밥도 유명하고요. 천천히 볼 전개하면서 자, 뒤쪽으로 패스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자, 익산시 공격. 자, 결승전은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결승전은 전반 20분, 후반 20분, 체력으로 인해 원래 25분 해야 할 경기가 20분으로 5분 단축이 됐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길게 걷어냈고요. 자, 정읍시 공격.
그죠? 힘들죠. 4강에서 이제 1시간도 못 쉬고 이렇게 익산시하고 정읍시가 또 결승전을 또 해야 된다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자, 사이드 패스 좋아요. 자, 온사이드고요. 자, 갑니다. 슈팅. 아, 김칠성. 왼발 슈팅 정면으로 갑니다. 자, 정읍시. 자, 첫 슈팅 익산시 김칠성 선수의 첫 슈팅 나옵니다. 지금에서 천천히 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익산시. 익산시 좋네요. 공격 흐름이 첫 중계하는데요 지금. 익산시가 종합 경기장에서 배정이 됐으면은 실컨하고도 남았을 텐데 좀 아쉬운 감이 있죠. 뒤쪽 구장에서 해가지고 좀 아쉬움들이 많습니다. 자, 정읍시가 패스, 롱패스 잘 줬고, 자, 정읍시는 이런 롱패스를 잘하는 팀입니다. 골키퍼에게 보시면서 익산시가 볼을 잡아놓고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습니다. 자, 패스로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는 익산시. 사이드 패스를 줍니다. 박인배, 김칠성 다시 한번 반대쪽. 자, 김칠성 선수를 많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김칠성, 자, 달려갑니다. 그리고 왼발로 크로스. 아, 낮게 올려줬는데요. 네, 그대로 끊깁니다.
다 업사이드 다 업사이드.
자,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는 정읍시.
그냥 돌라고만
사이드 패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패스, 그리고 앞으로 길게 스루 패스 잘 줬어요. 자, 온사이드고요. 자, 골키퍼 쪽으로 갑니다. 골키퍼 김경식 좋고, 김정식 선수죠. 예. 자, 익산시 공격 톡톡 치면서 천천히 볼 패턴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반 7분 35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첫 슈팅, 익산시에서 첫 슈팅, 김칠성 선수의 첫 슈팅 나왔고요. 그 이후로 지금 아직까지 조용한 가운데 스코어 0대0 팽팽한 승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패스 전달해주면서 천천히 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자, 그리고 자, 왼쪽 있는데요. 자, 왼쪽, 왼쪽 보지 못하는군요. 자, 바로 없이 갑니다. 자, 정읍시 공격.
야, 우리야.
자, 그리고 스루 패스로 자, 골키퍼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골키퍼가 김종기 선수군요. 예, 김종기 선수가 필더로 뛰고 있는데요. 예, 미드필더 선수인데 예, 골키퍼 장갑으로 뛰면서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익산시 공격, 패스로 공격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패스. 결승전이다 보니까 전광판도 지금 스코어 시간 경기 이어지고 있고요. 자, 툭툭 치면서 자, 들어갈 준비. 그리고 자, 반대쪽 롱패스 헤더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강영민 선수였는데요. 예. 자, 서령 공격가 있습니다. 익산시가 예, <coughs> 체력이 지금 상당한데요. 예. 아직까지는 예, 체력이 지금 예, 살벌합니다. 예. 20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20분 한다고 예, 부회장님이 하셔가지고. 자, 정읍시 공격. 자, 톡톡 치면서 자, 온사이드고요. 자, 패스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톡톡 치면서 자, 그리고 크로스 올라갑니다. 너무 정면이었네요. 크로스가 너무 정면이었습니다. 크로스로 간주하겠습니다. 네. 최용선 선수인데요. 네. 최용선 선수의 크로스 네. 막혀고 말았습니다. 자, 10분 15초. 10분 남겨두고 있습니다. 전반전. 톡톡 치면서 자, 저까지 자, 뒤쪽으로 패스 자, 전달해주면서 자, 김칠성 선수를 자, 바라봤고요. 자, 달려갈 준비 오고 있습니다. 자, 김칠성 선수 빨라요, 빨라요. 자, 그리고 크로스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뒤쪽으로 패스. 안전하게 하는군요. 자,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 공간 네, 패스가 잘리네요. 네.
톡톡 치면서 자, 패스로 갑니다. 자, 들렸어요. 온사이드고요. 자, 갑니다. 갑니다. 자, 그리고 패스 골! 먼저 선제골 정읍시입니다.
야, 제대로 들어갔어요.
11분 11초 먼저 선제골 만들어냅니다. 1대0입니다.
패스를 여기서 잘해줬어요.
김학수 선수인가요? 네.
안 때리고 주고.
김학수 선수인 것 같아요. 예. 11분 11초에 먼저 선제골 만들어내는 정읍시입니다. 1대0입니다. 뒤쪽으로 패스. 자, 천천히 또다시 움직임 갖고 있는 정읍시. 뒤쪽으로 패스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천천히 패턴 이어지고 있는 정읍시. 자, 달려가는 선수 있어요. 자, 헤더 꺼내고 있습니다. 김효준 선수의 득점인 것 같습니다. 11분 11초에 1대0 정읍시가 앞서가고 있고요. 자, 스로 패스. 하지만 골키퍼에게 갑니다. 거기로 김정기 골키퍼 내고 있고, 자, 정말 13번 반대쪽 길게 쳤고
성씨 어디였어?
툭툭 치면서 패턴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서 자, 그대로 스로인 공격권 넘어갑니다. 익산시의 스로인. 자, 잡아놓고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는 익산시. 또 뺏기네요. 예.
지금 목포시하고 지금 4강전을 뛰고 왔기 때문에 익산시가 지금 체력이 좀 글쎄요, 힘들 겁니다 지금. 전후반 뛰고 승부차기까지 뛰고 왔기 때문에. 패스미스. 자, 골키퍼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전후반 25분씩 뛰고 그냥 승부차기 하고 종합경기장에 또 걸어올 또 힘조차 있다라는 것도 정말 익산시 팀으로서 정말 박수 쳐줄 만합니다. 자, 김칠성, 자, 달려갈 준비. 자, 그리고 예, 뒤꿈치 패스. 자, 이어지고 있고, 자, 접는다는 것이 자, 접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공격 이어가고 있는 정읍시. 패스 이어지고 있고요. 자, 김옥철 선수의 패스미스였고, 자, 반대쪽에서 또 패스미스가 나오는군요.
잡았어, 잡았어.
자, 패스미스가 나왔는데, 자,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전반 이제 정규 시간 14분 53초. 자, 그리고 정거리 슈팅.
너무 뒤로 갔다.
네. 때려봤습니다. 때려봤던 김유준 선수고요. 네. 골키퍼 있습니다. 패스로. 자, 5분 남겨두고 있습니다. 중계하면 이렇게 시간들이 이렇게 빨리 가요. 네. 축구 이렇게 한 경기 한 경기 중계를 하게 되면, 녹화 중계를 하게 되면 시간이 엄청 빨리 갑니다. 네.
너무
자, 여기서 받았으면 업사이드였겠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공격 이어지고 있는 익산시. 자, 패스 좋아요. 자, 여기서 자, 패스 이어지고 있고 익산시 공격. 자, 유동철. 자, 그리고 패스 이어집니다. 오, 골키퍼 잘 나왔습니다. 골키퍼 김영건. 골키퍼 잘 나왔고, 자, 강연배 선수한테 패스였는데요. 예.
알았지.
지쳐서 못 뛰어.
김영건 선수가 잘 막았습니다.
잘 보여줘요.
익산시 공격. 자, 왼쪽, 오른쪽. 자, 잘 봤는데요. 수비가 읽어냅니다. 자, 16분 30초. 4분가량 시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골키퍼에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패스. 자, 익산시 공격. 반대쪽에서 사이드 패스. 패스 좋습니다.
익산시 공격. 자, 김칠성 선수를 봅니다. 자, 한 번 더 받고요. 자, 김칠성 선수 많이 뛰네요. 자, 그리고 왼발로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걸렸어요. 슈팅. 코너킥 자꾸 때려도 될 텐데요. 예. 강영배 선수였는데요. 수비 받고 코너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자꾸 때려도 충분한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어지는데 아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꾸 한 박자 빠르게 때려도 되거든요. 예. 자, 코너킥 익산시. 자, 길게 올라갑니다. 자, 헤더 걷어내고 있는 정읍시. 다시 한번 익산시가 볼 점유율 올리고 있습니다. 자, 벌써 이제 17분, 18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시간 진짜 빠르네요. 예. 벌써 하루도 주말이 그냥 후딱후딱 지나가는 것 마냥 어제 조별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오늘 이렇게 마지막 날이라니까 아쉽네요. 예. 아쉬운 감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예. 자, 정읍시 공격 18분 25초. 톡톡 치면서 자, 반대쪽으로 패스. 정읍시. 자, 김세곤 터치아웃. 김재수 선수가 패스 주는 과정에서 터치아웃 만들어냈고요. 서로인 공격 이어가겠습니다. 짧게 던지기 공격, 정읍시 공격. 패스를 쳤고, 자, 그리고 패스 이어지는데요. 오프사이드 키퍼 올라갑니다.
보고 들어가야지.
정규시간 전반전 정규시간 1분 남았습니다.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는 익산시. 발탄 공간 이어지고 올리고 있습니다. 자, 몸싸움 이어지고, 자, 스루 패스. 아, 오프사이드군요. 자, 아, 프리킥이군요. 네. 익산시의 프리킥. 자, 인사이드 패스 잘 줬는데요. 네. 자, 프리킥 올라갑니다. 길게 올라갔고, 자, 김칠성 선수 받고, 자, 헤더. 뒤쪽으로 패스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정읍시.
자, 익산시 또 다시 볼 따내면서 자, 추가 시간 이제 2분 주어질 것 같습니다. 자, 또 길게 뿌려쳤고, 예. 아, 그냥 이렇게 끝나버리는군요. 자, 전반전 추가 시간 없이 전반전 마무리했습니다. 1대0으로 정읍시가 앞선 채 전반전 마무리했습니다. 잠시 후에 후반전 경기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정읍 종합경기장입니다.